생일이 삼월 사일이기 때문에 삼 강의 사 번은 장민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, 여러분.
네, 반갑습니다.
특별 강사 이번에 초청받아서 수업하게 됐는데
네.
한번 잘 겨뤄보도록 하겠습니다.
첫사랑 얘기해 주세요. 전 여친이랑 어떻게 됐어요?
저는
어, 전 여친이 어떻게 됐어요? 굉장히 불안한 눈빛을 보이고 있습니다.
예, 저 일이 좀 있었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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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수업하면 될까요?
네, 수업하십시오.
저는 핵심 키워드만 봅니다.
네네네네네네.
Destroy, 파괴다.
파괴다.
어, 이 상당히 글자 쓰는 게 잘하시는 거였군요.
어, 그렇죠, 그렇죠. 쉬운 게 아닙니다.
오, 약간 respect, destroy, whale, 고래.
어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아, 맞죠.
뭔 뜻이겠습니까?
그렇죠, 고래.
고래를 부수다.
네네.
이게 다 필요 없습니다.
네.
심볼, 상징, 맞죠? 어, human 종, 사람, 그러니까 사람의 종족의
본인이 아는 것만 하는 거 아닙니까?
네.
심볼로 삼기 위해서 고래를 죽였다. 약간 이런, 이런 뉘앙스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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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약간 그래가지고 어, resent, 어, hate the world. 자, 수업하실까요, 쌤?
자, 계속 해주시면 안 됩니까?
저는 잘 못합니다.
네네.
계속할까요?
예, 예, 예.
네. 어, 대충 뭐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
네네네네.
어, 자, 여기 보시면은 어, we have named one whale killer. 자, 고래 사냥꾼 맞죠?
네.
아, 자, 그리고 the best. 자, 여긴 딱히 필요 없는 문장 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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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버리도록 하겠고요. 자, words are more
아, 잠시만요. 그게 문제인데 그게 필요 없는 문장이라고요?
뭐라고요?
방금 필요 없다고 한 문장을 추론해서 답을 맞춰야 되는데요.
아, 이게 이게 문장입니까?
네네네네네네.
그러니까 일단 지금 빼놓는다 이 말입니다.
아, 지금 빼놓는다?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Whales are more appreciated than ever. 자, 어, 자, 제 미래처럼 네, 흐려지는군요. And while, 어, 자, 벌써 여기까지.
네네네네. 자, 감사합니다.